안녕하세요. 토마토 향기입니다. 예, 오늘 제가 잠깐 일하다가 보여드릴 게 있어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전한 지 만 8년이 지나서 안전운전 종이 한 장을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요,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지난번에는 일을 하다가 대추를 봤었는데요. 대추나무 집을 봐서 오늘은 여기 버스 정거장에 여기 차들을 세워놓고 그 버스로 이제 출근하는 park and ride parking장인데요. 여기에 나무가 보기 좋은 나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이 보이세요? 예, 도토리 나무입니다. 예, 저희 한국 사투리로는 꿀밤이라 그러는데요. 예, 도토리 나무가 있어서 나중에 도토리가 익으면 여기 따가야 되겠습니다. 예, 따서 묵도 만들어 먹고 어릴 때 생각해서 구슬처럼 갖고 놀기도 하고, 보통 이렇게 과일나무는 관상용으로 심을 때 씨를 처리할 때 화학 처리를 해가지고 열매를 안 열리게 하는데요. 여기 이 정거장에 있는 도토리 나무들이 많습니다. 아주 여러 개를 한 열 몇 개가 되는 것 같은데 도토리가 많이 열려서 많이 따가야 되겠습니다. 묵도 만들어 먹고 옛날 생각해서 병에 담아 놓고 어릴 적 생각하는 거죠. 오늘 또 건강하시고 복된 11월 가을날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토마토 향기였습니다.